우리는 말을 할 때는 상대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 돼. 상대를 위해서. 근데 위하는 게 뭐냐 이거죠. 이 깊이를 모르고 또 상대를 위해서 했다 그래. 네 기분 풀어놓고 상대를 위해서 했다 그러거든요. 상대를 모르면 상대한테 뭐를 주려고 하지 마라. 상대를 충분히 알 때까지 조금만 더 노력을 해라. 노력을 했는 데서 제일 앞에 인연 준 사람한테 도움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사람한테 도움되는 게 얼마나 내한테 즐거운 일이라는 거예요. 사람한테 도움되는 행동을 하고 나면 일어나는 이 환경이, 반응이 나를 즐겁게 한다. 이걸 보고 고생 끝에 낙을 얻는다. 즐거움이 온다. 즐거움. 이제부터 상대를 즐겁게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하고 있는 거죠. 내 앞에 지금 만난 사람을 솔직하게 해갖고 상대가 좋은 방법으로 돌아오게끔 한다? 그런 법은 없어요. 꾸준히 노력해라. 주어진 사람들을 위해서 바르게 교류하는 원리를 꾸준히 연구하고 있으면 한 사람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거죠.